안녕하십니까. 권오용 변호사인데요. 오른쪽에 황나연 선생님, 왼쪽에 송은숙 선생님 두 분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노태악, 그리고 사무총장 김용빈, 사무차장 현재 이제 사무총장이 된 허철훈, 또 용인시 수지선거관리위원회 지도계장 송기환과 투표관리관 김준희 5사람을 고소하려고 이제 대검찰청에 왔습니다. 지금 검찰청이 이제 내년에는 이제 폐지된다고 지금 법안이 통과됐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검찰청이 폐지되지 않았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6.3 대선, 그러니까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하고 이재명 현 대통령 당선된 두 사람 사이에 선거에 대해서 이건 부정선거다. 이걸 우리가 이제 파악을 하고 거기에 대한 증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검찰에다 고소해 가지고 이걸 수사를 해달라고 저희를 하는 그런 고소 내용입니다. 두 분은 그러니까 용인시 수지 성복동 투표 참관인으로, 사전투표 참관인으로 가셨다가 현장에서 위조 투표지를 봤습니다. 사전에 이재명한테 기표가 되어 있는 표가 관내사전 투표지 봉투 안에 들어 있었는데 그걸 보고 그걸 현장에서 신고하셨고, 거기에 대해서 오히려 선거 한 분을 덮어 씌워가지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분 자작극이다 이렇게 한 걸 가지고 이분이 거기에 대해서 피케팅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게 언론에도 보도가 되고 외신에도 알려지고 이렇게 해서 그 주민이 공경을 벗어났는데, 지금 알고 보니까 이 선거가 조작되어 있습니다. 뭐냐면 사전투표에서 이재명이 63대 36인가 이렇게 이겼어요. 거의 과반수를 넘게 절반도 안 되잖아, 그죠? 그런데 선거일 투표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53대 48, 과반수를 넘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거를 역대 대통령 선거를 하지만 과반수를 넘겨가지고 이기는 대통령 선거는 거의 내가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그만큼 대통령 선거는 차이가 적은데 사전투표에서 63대 26 뭐 이렇게 득표를 했다니 그게 말이 안 되고, 또 현장에서 봤잖아, 그죠? 위조 투표지를 아예 미리 기표를 해가지고 봉투에 넣고, 근데 그게 여기서 한 케이스를 발견했지만 그건 직접 우리가 본 거지만 그게 전국적으로 이루어지니까 그런 선거 결과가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전체를 우리는 부정선거라고 이건 제대로 수사를 해서 밝히라고 우리가 고소하는 거고, 물론 이제 조사를 하면 많은 관련자들이 드러나겠지만 일단 그 책임은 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노태악 대법관, 그리고 사무총장, 사무차장은 틀림없이 이 전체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다고 보고 그 사람들을 일단 고소하고, 검찰청에서는 나머지도 모두 조사해야 될 겁니다. 무엇보다도 감사한 게 이 두 분은 그냥 시민이잖아요. 시민인데 이런 불의에 대해서 정말 이게 오래된 사건이지만 끝까지 놓지 않고 이걸 문제하고 조사를 촉구하고, 그래서 현재는 굉장히 사법부, 경찰, 검찰 다들 선거 부정에 대해서 조사를 제대로 않지만 결국 언젠가는 이제 나라가 바로 되고 역사가 바로 잡히고 이럴 때는 이 관련자들을 전부 처벌하려면 기록을 남겨야 되거든요. 그리고 또 기록이 정리돼 있어야 되고, 그래서 우리 그런 것들을 우리가 증거물을 담아서 고소한 겁니다. 말씀을.
네, 저는 지난 6.3 대선에서 처음으로 투표 참관인이라는 걸 했는데 관내 사전 투표에서 이재명 기투표된 투표용지가 봉투에서 나와서 그걸 신고하고 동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어쨌건 제가 신고한 사건은 경찰에서 단순히 이제 투표 사무원의 실수로 종결이 되기는 했지만 이거를 그렇다고 무조건 덮어두기에는 그 과정에서 많은 불법의 정황과 상식적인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선관위가 이 사건이 끝난 직후에 투표인의 자작극, 그것도 이제 부정선거를 의심하는 세력들과 함께 벌인 자작극이라는 공식 입장을 표명한 거에 대해서 저는 분명히 밝혀야 될 사실이 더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고발보다는 고소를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고 판단을 하에 송 선생님과 함께 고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그냥 혐의 없음으로 결론이 난다 하더라도 앞으로 다가올 선거 개혁과 부정선거 척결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록으로 남고 또 역사의 한 페이지로 기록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황나연님하고 함께 참관인을 했던 그 성북동 사전투표장의 참관인인 송은숙이라고 합니다. 6월 3일 날 바로 이 건으로 수원지방검찰청에 같이 네 사람이서 고발을 했어요. 그리고 그 고발한 건으로 서부지방경찰에 가서 그 조사를 6시간 동안 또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또 권오용 변호사님을 또 알게 돼서 고발보다는 고소가 좋다고 이렇게 의견을 주셔서 정말 마음이 좀 흡족하신 분을 만나서 사실은 너무 감사한 일밖에 없어요. 근데 1인 시위를 할 때도 저는 힘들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우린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잖아요. 제가 깨어난 뒤로 정말 대한민국을 사랑하게 되었고, 대한민국뿐만 아니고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또 우리 국민들을 사랑하게 되니까 그 국민들을 대신해서 내가 그 현장에서 직접 불의한 거를 6시간 동안 목도했고, 이 목도하게 한 것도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이거를 스피커 역할을 해서 1인 시장에서 이거를 계속 얘기할 수 있었던 것도 너무 감사했고, 그러니까 저는 감사해서 지금도 역 앞에서 다른 이슈를 가지고 계속 1인 시위 중이지만 이게 힘들다거나 짜증나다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할 때마다 너무 감사했어요. 왜냐하면 또 이게 많이 또 알려줬고 또 외신에까지 보도가 됐다니까 전 너무 기쁘더라고요. 저를 알아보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은 저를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뭐 사람 하다가 뭐 소리도 듣지만 기록에 남을 수 있는, 이게 사실은 제가 혼자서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건 역사적인 일이다라는, 역사적인 대한민국에 대해서 역사적인 일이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너무 감사한 일이고요. 그리고 저는 나온 것이 제가 6시간 동안 불의를 보고 들었는데 가만히 둘 수가 없어서, 가만히 지켜볼 수가 없어서 보고 들은 것만 저는 정직하게 증언을 할 것입니다. 계속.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잠깐 보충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이 두 분은 이제 고소인인데, 그럼 왜 고소인이냐? 부정선거에 대해서. 왜냐하면 부정선거는 대한민국 국민 전체가 피해자거든요. 피해자는 고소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검경 수사권 조정에 의해서 어떻게 되냐면, 경찰에서 고발인들이 고발한 사건은 경찰이 혐의가 없다, 불송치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그대로 끝이 나는 거예요. 더 이상 다시 조사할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고소인으로 고소했을 때는 불송치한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결과에 대해서 이의가 있다, 내용이 틀렸다 하면, 이의라면 검찰에서 다시 한번 기록을 검토해 가지고 보완수사 지휘를 하고 재수사 지휘를 하고 이렇게 검찰에서 기소를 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두 분이 고소인 입장에서 고소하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경찰도 조사해야 되고 검찰도 조사해야 되고 결론을 내야 되거든요. 결론을 내야 되는데 이걸 만일 흐지부지 이걸 제대로 조사 안 하고 그대로 처리한다 그러면 또 그 처리한 담당자들은 나중에 다 책임을 져야 되는 거예요. 자기 직무를 충분히 왜냐하면 이상한 상황은 밝혀야 되잖아요. 왜 63대 26이 나왔는지 이걸 아마 조사를 하면 그건 틀림없이 이건 조작이라는 게 증거가 다 나올 거예요. 저도 투표지를 전체를 다 위조해 가지고 재판에 제출하는 걸 여러 군데서 봤거든요. 실제로 보관하고 있는 투표지도 100%가 다 위조 투표지예요. 전부 다 새로 만든 신권다발 투표지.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 제시를 하고 하는데도 제대로 조사가 안 된다면 이거는 담당하는 직무자들이 그 사람이 수사기관이든 선관위든 뭐 공무원이든 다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우리 그 역사라는 게 그렇게 뭐 한순간 이렇게 잠시 득세하더라도 그게 그대로 가지는 않는 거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어느 때에 정의로운 정권이 들어서고 정의로운 질서가 세워진다면 이런 모든 건 하나하나 다 밝혀가지고 처벌이 돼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가 뭐 비록 여러 사람들이 연대해서 하진 않지만 두 분이 주권자로서 국민에 대한 이런 가장 큰 범죄 행위인 부정선거를 고소하는 거고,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좀 응원해 주시고 두 분 같이 좀 지지해 주셔야 계속 용기를 내고 우리가 이런 싸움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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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리로 간 존 밀스, 이분은 아예 중공의 고위층이 지시하는 대한민국의 적화 전략이다. 이렇게까지 이제 어느 정도 굉장히 근거 있는 이야기들이 이제 다 나오는 마당에 우리 국민들이 한 분 한 분 피해자거든요. 부정선거의 피해자는 우리 여기 두 분도 피해자로서 고소하지만 온 국민이 피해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피해자로서 이걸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또 고소를 하고 기록을 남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때가 됐을 때는 사실 거기 책임 있는 사람들이 다 책임져야 되거든요. 그 책임지는 거는 여기 우리 오늘 중앙선관위원장 노태악 대법관도 피고소인 들어가 있지만 이 사람도 책임져야 되지만 거기 관계되고 입을 닫고 경찰관 조사 안 하고 법관들 제대로 재판 안 하고 이런 분들 어느 때 되면 다 책임을 물어야 돼요. 그래야 이 나라가 유지가 되고 또 나라의 국민들이 자기 뭐죠 헌법상의 권리를 우리가 보장받아야 되잖아요. 그 법원 있는데 저들은 법을 안 지키고 불법을 하고 국민들을 탄압을 하고 서부지방법원에 항의하는 사람들을 구속하고 석방하지 않고 언론에다가 허위로 보도자료 뿌려가지고 국민들이 잘못된 인식을 갖게 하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명백히 사실과 증거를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끝까지 저항하고 끝까지 우리가 이런 일들을 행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뭔가 시대가 바뀔 거예요. 바뀌면 이게 우리나라 정상화 되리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든지 이길 수 있고, 왜냐하면 정의가 이기고 진실이 이기잖아, 그죠? 그거는 역사의 법칙이지만 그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나라의 질서이기 때문에 예, 우리가 그걸 믿고 우리는 끝까지 우리가 잘 견디고 지혜롭게 행동하고 하면 언제 굉장히 아주 좋은 일들을 많이 경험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위기는 기회다. 그리고 고난을 겪으면 그만큼 훨씬 더 우리나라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나라가 될 걸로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말씀하시는 분은 권오용 변호사님이십니다.